자, 46번. 11분의 5를 소수로 나타낼 때, 아, 나눠봐. 5를 11로 나누면 0.4, 44. 빼주면 60, 5가 되고 55. 빼주면 50, 4, 44, 또 60. 아, 이게 4, 5, 4, 5가 반복이네. 맞지? 그럼 요걸 우리 표현하면 0.45에 땡땡 이렇게 되겠네. 자, 소수로 나타냈을 때, 자, 어떻게 돼? 0.45, 45, 4, 5 이렇게 쭉 반복이 될 거야. 그때 소수 n째짜리의 수를 an이라고 하자. 그럼 이게 요 4가 뭐야? 소수 첫째 자리지. 이게 a1. 그 다음에 5는 소수 둘째 자리지. 이게 a2. 자, 그러면 a1은 4, a2는 5. 그 다음 a3는 a 세 번째 항은 4가 되겠네. 그 다음 a 네 번째 항은 5. 아, 이게 교대로 가네. 맞지? A 다섯 번째 항은 4, A 여섯 번째 항은 5. 이렇게 가겠네. 자, 이해 갔어? 지금 첫 번째 항이 4, 두 번째 항이 5, 세 번째 항이 4, 네 번째 항이 5. 왜? 여기에서 그렇게 하자고 했거든. 자, 여기까지 이해 갔지? 자, 여긴 지우고. 그때 뭘 구하래? 시그마 n은 첫 번째 항부터 무한대까지 6의 n분의 an의 값을 구하래. 자, 이거 어떻게 구해? 우선 대입해야지 뭐. 1 대입하면 6분의 a1 더하기 2 대입하면 6의 제곱분의 a2, 3 대입하면 6의 세제곱분의 3 대입하면 a3, 4 대입하면 6의 4제곱분의 a4. 자, 좀만 더 가자. a 5제곱분의 a5, 6의 6제곱분의 a6. 계속 가겠지. 무한대까지. 자, 그럼 이제 a1이 4라고 했으니까 4 여기다 집어넣자. 6분의 4. 그 다음에 두 번째는 6의 제곱분의 두 번째는 5지. a2가 5니까 6의 제곱분의 5. 그 다음에 a3은 4니까 6의 세제곱분의 4. 그 다음 6의 4제곱분의 5. 6의 5제곱분의 4. 6의 6제곱분의 5. 이렇게 갈 거야. 근데 이게 첫 번째, 두 번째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수열이 안 되고 지금 첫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 아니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홀수번만 수열이 6의 제곱씩 커지는 거야. 자, 요걸 나눠서 가볼게. 6분의 4 더하기 6의 세제곱분의 4 더하기 6의 5제곱분의 4 해서 계속 갈 거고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얘 6의 제곱분의 5, 6의 4제곱분의 5, 6의 6제곱분의 5 계속 가겠지. 자, 얘도 어떻게? 6의 제곱분의 5. 그 다음 더하기 6의 4제곱분의 5 더하기 6의 6제곱분의 5. 얘도 계속 갈 거야. 자, 그럼 이거 무슨 수열이야? 얼마가 곱해지는 거야? 얘는 6의 제곱분의 1이 곱해지는 거지. 맞니? 자, 그러면 얼마야? 1 빼기 r이 6의 제곱은 36분의 1이야. 맞지? 그 다음 첫째 항 요거지. 첫째 항은 약분해주면 3분의 2가 되겠네. 첫째 항은 3분의 2. 자, 요거고. 더하기 옆에 거는 얘도 얼마씩 곱해지는 거야? 6의 제곱분의 1씩 곱해지는 거야. 1 빼기 6의 제곱은 36분의 1 분의 첫 번째 항 얼마야? 36분의 5가 되겠네. 6, 6의 36분의 5. 자, 됐니? 자, 요걸 이제 구해주면 어떻게 돼? 6에. 자, 여기는 얘는 36분의 36에서 36분의 1을 빼면 36분의 35 분의 3분의 2지. 더하기 얘는 36분의 35분의 36분의 5지. 이렇게 됐니? 자, 그러면 요걸 이제 계산. 아, 뭐 요거 36은 약분해주면 얘는 두 개 곱해서 써주면 되지. 그래서 계산하면 3, 1은 3, 12가 되고, 그러면 35분의 얼마야? 2 곱하기 12 하면 24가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35분의 5가 됐네. 두 개 더하면 35분의 29. 요게 답이 되는 거다. 자, 답은 35분의 29. 자, 지금 쉬운 문제 아니야. 이거 별 3개짜리야. 어려운 문제야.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지금 시키는 대로 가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야.